안녕하세요. 힐링철학원입니다. 자, 사주라는 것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 아주 간단해요. 사주라는 건 내가 태어난 연월 일시를 얘기합니다. 그러니 연주, 월주, 일주, 시주, 그래서 사주예요. 그러니까 내가 태어난 그 날의 기운을 내가 가지고 태어났으니 내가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사주팔자라는 본래 의미입니다. 왜 팔자냐? 사주, 내 기둥인데 하늘의 기운인 천간, 갑을병정과 땅의 기운인 지지, 자축인묘가 하나씩 짝을 이루어서 같이 묶여 있으니까 팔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주팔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되게 쉬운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사주팔자라는 게 시작이 뭐냐면 역학이에요. 역자가 뭐냐면 해와 달의 합이에요. 날일자와 달월자가 합쳐져서 역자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역자는 밤낮의 합, 그러니까 어떤 자연의 반복의 어떤 법칙, 그들을 공부해보자. 그게 역학이에요. 그러면 역학이 왜 나왔냐? 사람의 사주팔자 때문에 나온 게 아니고요. 역학이 나온 이유는 농사 지으려고 나온 거예요. 농사 지으려고 나온 거니까 역학이라는 것 자체가 자연과학에서 시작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걸 이제 사람의 인생에 대입한 거죠. 자, 그런데 자, 그럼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냐면 사주팔자라는 건 뭐냐면 철학이에요. 철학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라고 묻는 거예요. 그래서 사주팔자 보면 그러잖아요. 나 이런데 뭐 어떻게 해야 되죠? 뭐 해야 되죠? 뭐 이런 얘기 묻죠. 그래서 뭐 재물운이 있나요? 뭐 결혼할까요? 뭐 이런 얘기들을 쭉 합니다. 그럼 뭐냐면 원론으로 따져보면 뭐냐면 선생님 나 어떻게 살아야 되죠? 라고 묻는 거예요. 그러니 그게 철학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걸 기준으로 그 얘기를 듣고 이제 사주팔자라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는 건데, 자, 보세요. 자, 사주팔자라는 건 결론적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이야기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내가 알아들어야 내가 뭐 좋게도 나쁘게도 바꿀 수 있죠. 제가 요즘 많이 하는 게 업그레이드냐 다운그레이드냐. 당신의 사주를 가지고 그걸 업그레이드 할 것이냐 아니면 다운그레이드 할 것이냐, 그거는 당신의 선택에 따라 달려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 결론은 제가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알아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업그레이드를 하든 다운그레이드를 하든 뭘 하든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사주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못 알아들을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네, 못 알아들을 얘기들을 많이 하시니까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듣고 내 인생을 바꾸려고 하는 것이 본래 철학이고 사주인데, 나를 못 알아듣게 얘기하면 그게 내 인생인데 내 인생을 왜 지가 이해하고 지가 설명하냐고. 내가 이해하고 나를 내가 이해할 수 있게, 내 인생이 바뀔 수 있게 나를 기준으로 해야지, 자기가 아는 만큼 얘기를 하면 못 알아듣잖아요. 그러니까 사주는 사주를 보는 상담자가 알아들을 수 있게 얘기해 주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다 보니 강의도 모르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사주에 대해서 관심은 있대 잘 모르는 사람들이 보는 게 이제 사주잖아요. 그죠? 아니, 그 강의잖아요. 사주 강의를. 아는 사람들이 뭐하러 듣겠습니까? 모르는 사람들이 듣는 거지. 그러면 모르는 사람들 입장에서 서서 이거를 알아들을 수 있게 설명해 줘야 되는데, 지금 이제 제대로 된 정통파 분들은 자기가 아는 대로, 자기가 이해한 대로 설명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문제는 초보자들이 못 알아들어요. 뭔 소리인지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이제 문제가 하나 있고, 이것보다 더 큰 문제는 뭐냐면, 화면이 왜 이러죠? 이거보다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지도 모를 때예요. 그러니까 아는데 저보다 학식 더 높고 더 똑똑하신 분인데 그걸 설명을 잘 못해요. 왜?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설명을 잘 하시는데 일반인들이 이해를 못해요. 너무 원론적인 거고 어려운 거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게 한학이라서 좀 어렵죠. 그래서 그대로 자기가 배운 대로 설명하시기 때문에 좀 어려운 것이 있고, 공각기동님 반갑습니다. 그런데 더 문제는 뭐냐면 자기도 몰라요. 자기도 몰라요. 그리고 설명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사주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그 단적인 예로 제가 책을 이렇게, 제가 지금 요번에 책이 아마 요번 달이나 다음 달쯤 나올 것 같은데, 자, 그 책을 쓰면서 다른 책을 좀 참고를 하고, 제가 공부할 때도 좀 다른 책을 참고를 하기 위해서 좀 봤어요. 그런데 엉터리가 많아요. 근데 제가 그 엉터리를 보는 첫 번째가 뭐냐면 오행을 설명할 때, 원론적인 오행은 뭐냐면 봄, 여름, 가을, 겨울이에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생명이 시작하는 것을 봄이라고 하고 바로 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목이 나무라는 개념이 아니라 성장한다, 모든 생명이 시작한다, 새싹 핀다라는 개념이에요. 그게 오행의 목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봄 다음에 뭐예요? 여름이죠. 그러니 그 새싹 핀 식물들이 가장 왕성하게 성장할 때, 초록이 무성할 때 이것을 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화려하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이렇게 크게 자랐으면 이제 열매를 맺기 위해서 그 에너지들이 이제 모여야 되겠죠. 에너지들이 모여야 되겠죠. 그걸 토라고 얘기를 합니다. 에너지들이 모이는 것을 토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결집하다, 모인다라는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모이기 때문에 모든 동서남북의 중앙이라고 해서 중도적인 성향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모인다라는 개념이에요. 그 다음에 결론은 뭐냐면 결실, 열매. 그래서 금인데 이 금은 금속의 금자를 쓰는데요. 원래는 열매예요, 열매. 경금이나 신금이 다 열매에 해당하는 글자거든요. 그러니 금이라는 본래 개념은 열매다. 무엇인가가 결론 지어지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열매가 맺혔으니까 어떻게 돼요? 그 땅으로 떨어져서 땅에 묻히죠. 그래서 땅에 묻히는 것이 아니라 원래는 물에 묻힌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열매가 겨울을 기다리면서 땅에 묻혀서 있다가 봄에 다시 새싹을 피고 이렇게 순환하는 것이 자연의 법칙인데, 이거를 정말 무식한 사람들이 어떻게 얘기를 하냐. 나무고, 목은 나무고, 이제 화는 불이니까 나무를 불을 지핀대요. 그 다음에 불을 지펴서 재가 되는 게 토래요. 그래서 그 재가 다시 땅속으로 들어가서, 그 재가 땅속으로 들어가면 거름이 되지. 그게 왜 갑자기 뜬금없이 금속이 되냐고요. 그것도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그게 뭐 재가 땅속으로 들어가서 뭐 금속이 된대요. 그것도 말이 안 돼요. 그럼 그 금속이 다시 어떻게 열매, 저기 뭐야, 새싹이 돼요. 뭐 금속에서 갑자기 막 꽃펴요? 그러니까 지금 오행을 얘기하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지금 제가 두 번째 얘기한 것처럼 얘기를 해요. 엉터리도 이런 엉터리가 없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왜? 화가 화려해야 그 다음이 이어지는데 화로 끝나버렸잖아요. 불타버렸으면 생명을 다 한 거예요. 그죠? 생명을 다 한 거기 때문에 이어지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행을 그렇게 설명하면 안 되죠. 그래서 물론 다른 것을 잘 아는데 오행만 모를 수는 있어요. 물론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그조차도 아닌 거죠. 왜냐? 오행이 모든 역학의 시작인데, 아니 오행을 모르고 다른 것을 잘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가나다라를 모르고 시를 쓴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 오행도 이해를 못하면서 자기는 학식이 높은 사람이요. 오행도 이해를 못하면서 무슨 살이 어떻게 있고, 비법이 어떻고 뭐가 어떤데 다른 사람들은 모르는데 나는 안다. 아니, 낫 놓고 기역자를 모르는 사람이, 낫 놓고 기역자를 모르는 사람이 시를 짓겠다는 건 그 미친 소리잖아요. 낱낱고 기역자도 모르는 사람이 시를 짓겠다는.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오행을 모르면서, 오행의 법칙도 모르면서, 뭐 살이 어떻니, 뭐 이거는 다른 사람이 모르는 뭐 어떤 뭐 비법이라는 둥 어쨌다는 둥, 그런 사람을 보면 정말 쌍욕이 나오죠. 그래서 정말 그 사주를 보시는 그리고 강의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그래요, 좋아요, 어떻게 배웠던 좋습니다. 그런데 최소한 자기 스스로 이해할 수 있는 건 있어야죠. 아, 이게 신비주의래. 아니, 신비주의면 이게 어떻게 5000년이 왔겠어요. 그죠? 논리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논리적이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미친 소리고요. 논리적인 학문이에요. 그게 사람과 어떻게 맞느냐, 사람이 왜 그러느냐, 이거는 다른 얘기죠. 그건 신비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학문이라는 것 자체는 논리적이어야죠. 그러니까 그 중국은 명리학을 학이라고, 정말 학이라고 봐요. 이렇게 사람의 사주를 보는 게 아니라 정말 학문으로 이해하고 공부하거든요. 그러니까 원래는 그게 원칙인 거니까 논리적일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논리적인 거예요. 네. 그래서 논리적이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미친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오행도 이해하지 못하면서 저한테 무식하다고 하는 사람도 이해할 수가 없고요. 제가 어떤 그 동영상을 올렸는데 거기에서 이제 무토의 성향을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뭐 무토는 무지개래요. 에? 무토가 왜 무지개야? 그래서 뭐 나머지 화수목금토를 다 포용하고 있대요. 그래서 속으로 그랬죠. 미쳤구나. 근데 이제 댓글은 그렇게 안 달았죠. 댓글은 이제 좀 이렇게 뭐랄까 무난하게 뭐 제가 연애자평에서 봤는데 뭐 이게 쭉 적었어요. 연애자평 발췌한 걸 적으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다. 근데 당신은 도대체 무지개라고 얘기하는 건 도대체 어느 원서에서 본 거냐. 그 원서를 좀 얘기해달라. 그 이후로 사라졌는데, 물론 이제 제가 쓴 글을 안 봐서 사라졌을 수도 있지만, 최소한 자기가 뭘 배웠는지는 알아야죠. 그러니까 물론 모든 사람들은 자기 선생을 존경하죠. 그리고 선생의 말이 맞다라고 생각하죠. 물론 그게 맞아요. 그러나 확인해 봐야죠. 그 말이 진짜 맞는지, 원본에 어떻게 써 있는지 확인해 봐야죠. 그래서 저는 이제 재운명리학회라는 학회 소속인데, 저도 이제 이해 안 가는 부분이 있으면 연애자평이라든가 어떤 많은 책들을 보고 거기서 맞는지 안 맞는지를 확인을 하고, 제 나름대로 다시 논리화 시켜서 이해를 해서 이제 이 설명을 하거든요. 그래서 물론 좋은 선생님을 고르는 것도 중요하고 그 선생님을 믿고 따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인간적으로 이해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가 뭘 들었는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그래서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는 있어야 될 텐데 그냥 어디서 들어서 그렇다는데, 그러니까 왜 어디서 들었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 정확히 얘기해줘야지. 아, 너는 무식해서 모른대요. 공부를 얼마 안 한 것 같대요. 그래서 아니 나는 이런 책을 봤고 여기에 이렇게 적혀 있는데 당신은 어디서 봤냐? 네가 공부를 얼마 안 해서 그렇대요. 그 말이 너무 웃겨요. 그리고 저는 되게 웃긴 게 있어요. 자, 대단하게 이렇게 사주를 오래 공부하셨다는 분들이 10년을 공부했고 20년을 공부했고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근데 그분 나이들이 기껏해야 50, 60대예요. 70, 80대가 별로 없어요. 실제적으로. 왜냐면 70, 80대 분들 중에 이렇게 아프리카나 이런 쪽에 알려진 분들이 거의 없어요. 대부분 50, 60대예요. 50, 60대인데 막 20년을 공부했고 막 30년을 공부했고 해요. 근데 참 웃긴 게 뭐냐면 50대에 20년 공부했으면 30대에 시작한 거예요. 그죠? 60대에 30년 공부했어, 아니, 50대인데 30년, 20년을 공부했으면 30대고, 60대에 30년을 공부했으면 그것도 30대죠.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30대에 공부한 거예요. 그죠? 자기도 30대부터 공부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결론은 왜? 50, 60대인 사람이 20년, 30년을 해왔다는 건 지도 30대부터 공부한 거거든요. 그런데 나에게 어리대요. 뭐가 어린 거예요? 지가 공부한 건 나보다 더 어렸을 때 공부를 했는데. 참고로 저는 40대입니다. 30대에 공부를 시작해서 지금 40대인데, 그러니까 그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거죠. 그죠? 아니, 자기는 나보다 더 어렸을 때 공부했다고 얘기를 하면서 나보고는 어려서 모른대. 그러니까 저는 자기는 그럼 나이가 많이 들었으면 많이 알고 무엇인가 좀 정확히 알려주고 이럴 수 있어야지. 왜 모르냐고 자기도. 뭐래더라? 공부를 안 해서. 그러니까 뭘 공부를 해야 되는데요? 물어봤더니 뭐 이상한 책을 얘기를 해요. 예, 찾아봤어요. 찾아지지도 않는 책이에요.
예를 들어 책을 되게 연애자평이라든가 적천수라든가 사주첩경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좀 사주의 원서 같은 그런 좀 책을 얘기하면서, 아, 이런 책도 안 봤기 때문에, 좀 그렇다. 그래서 이런 책은 좀 봐야 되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한다면, 아, 고맙습니다. 그러면서, 아, 이 책을 봤으면 이제 이 책을 보면 조금 더 거기에 대해서 이해하기가 쉬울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아, 고맙습니다. 제가 한번 꼭 보겠습니다. 이렇게 될 텐데, 어디 뭐, 아니, 저는 또 되게 웃겼던 게, 제가 이제 뭔 얘기를 하다가 전 연애자평, 적천수 이런 걸 봤습니다. 그랬더니 한다는 얘기가, 연애자평은 옛날 책이라 이미 안 통한대요. 그래서 연애자평은 보면 안 된대요. 그래서 요즘 나온 책을 봐야 된다. 그 사람이 얘기한 요즘 나온 책이 한 500년, 1000년 된 책이에요. 그 책도. 연애자평도 그렇지만 그 사람이 얘기한 책도 최근에 나온 책은 아니에요. 개나 개나 별 차이 안 나요. 그리고 그 연애자평이란 책은 혹자가 그러는데 토정 이지함 선생님도 그 연애자평을 봤다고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죠. 그 소리가 얼마나 무식한 소리냐면, 자, 내가 만약에 유교를 공부를 해요. 이게 성균관에서 유교를 공부하잖아요. 내가 만약에 유교를 공부하는데 최신에 나온 유교책이 좋다고 그래서 논어를 읽지 말라는 얘기와 똑같아요. 논어는 오래된 책이니까 그 책은 이미 안 맞는다. 어? 논어를 읽지 말고 요즘 책을 읽어라. 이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무식한 소리예요. 연애자평은 옛날 책이니까 읽지 말고 요즘 나온 책을 읽으래요. 정말 무식이 무식이 무식을 해도 그렇게 무식하면 되겠냐고요. 그죠? 유교를 공부하는데 논어를 읽지 말고 그 논어를 해석한 요즘 책을 보시오라고 얘기하는 거가 똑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물론 논어를 읽고 연애자평을 읽고 요즘 책도 읽고 그래서 발전해 나가시고 계속 공부하시고 이렇게 얘기하면 맞는 얘기지만, 원서를 보지 않고 그 지금 나와 있는 이 모든 근간을 지금 나와 있는 모든 이론의 근간을 무시하고 사주를 보라는 건 정말 네, 무식도 무식도 이런 무식하면 안 되죠. 그래서 제가 방송에서 흥분을 했네요. 이거 올리면 욕먹을 것 같은데 또. <laughs> 뭐 욕이야 뭐 늘 먹고 있으니까.
아, 나는 내가 뭐 누구하고 싸우는 것도 아니고 뭣도 아닌데 왜 나한테 이렇게 막 이상한 댓글을 많이 다는지 모르겠어요. 왜 그럴까요? 막 뭐 무식하다는 둥, 뭐 한다는 둥, 아직 어리다는 둥, 뭐 더 많이 배워야겠다는 둥. 아, 그러니까 당신은 뭘 배웠냐고. 그렇게 잘난 당신은 뭘 배워서 무슨 책을 썼고, 응? 어떤 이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를 얘기를 하지. 아, 무턱대고, 사주를 아직은 뭐 못 배워서 뭐 이렇게 해석을 한다. 그러니까 당신은 어떠냐고, 당신은. 그럴 얘기를 하려면 당신도 뭐를 얘기를 하고 주장을 해야지. 그래서 제가 나이가 어리다고 그러는데 전 나이가 그렇게 어리진 않아요, 사실적으로. 그러니까 사주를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리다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제 나이가 어린 나이는 아니에요. 저도 중년인데요, 뭐. 40이 넘어서 중년의 나이인데 저보고 나이가 어리다고 하는 건 말이 안 되죠. 제가 뭐 20대거나 10대면 나이가 어리다는 얘기를 들을만 하지만 저도 이제 중년이 넘은 나이고 아이가 둘이고 학부모인데 저한테 나이가 어리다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매너가 없는 거죠. 그죠? 매너가 없는 거야, 그 사람은. 그러니까 제가 늙었다 그러면 그거는 당연히 제가 이상한 거지만 저보고 어리다고 하는 것도 이해가 안 가죠. 아니, 중년이 넘은 사람에게 어리다라고 얘기하면 되겠나요? 그쵸? 예. 그래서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이해가 안 가고요. 왜냐면 그 사람들이 공부했다는 게 나보다 어렸을 때 공부 시작한 거거든요. 아, 그렇진 않아요. 아, 60대가 넘어섰다고 해서 구시대의 사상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요. 저희 교수님은 70대 넘으셨는데요. 뭐. 제가 공부한 교수님은. 근데 그 교수님은 구시대의 사상을 갖고 있지 않으세요? 구시대의 사상을 갖고 있지 않은데 일부 무식한 사람들, 그러니까 사주를 모르고 자기 멋대로 사주를 이해하고 하는 사람들이 그런 거지 60대 70대가 넘었다고 해서 그러지 않습니다. 예. 학자분들은 다 60, 70대 넘으신, 특히 사주학자들은 60, 70대 넘으신 분들이 잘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잘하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조금 어렵게 얘기하셔서 그렇지 정말 잘하십니다. 어렵게 얘기하시는 거는 왜냐면 그분들이 사용하는 언어 자체가 우리 나이 또래들이 사용하는 언어와 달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그분들 나이 또래에서 설명을 하시면 그분들은 잘 이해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그 나이 또래는 그런 언어를 주로 사용하셨을 테니까. 근데 지금 이제 시대가 바뀌다 보니까 이제 그분들이 사용하시는 언어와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가 좀 다른 거죠. 그래서 그런 것이지 그분들이 못 보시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그러나 일부들이 정말 나이만 많다고 해서 공부도 제대로 안 한 사람들이 잘난 체 하는 것을 비판하는 것이지 저는 그 나이 드신 분들이 사주를 잘 보시는 거에 대해서 전혀 비판하진 않습니다. 정말 잘 보세요. 근데 단지 언어가 좀 달라요. 왜냐하면 저도 가끔 가다가 이렇게 설명을 하다가 뭐 손이 시끄럽다, 또 무슨 얘기를 했더라? 그러니까 제 나이 또래에서는 너무 이렇게 잘 사용됐던 단어들이에요. 그냥 편하게 사용됐던 단어들인데 그게 젊은 친구들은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손 시끄럽다는 얘기라고 했더니 못 알아들으세요. 손 시끄럽다는 얘기가. 그러니까 사용하는 언어가 다른 거예요. 사용하는 언어가 달라서 못 알아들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젊은 친구들과 좀 많이 대화를 해서 거기에 맞춰서 좀 언어를 쓰려고 하는데, 근데 또 제가 너무 어린이들의 언어를 쓰면 또 뭐랄까 뭐 허세의 무게감은 아닌데 좀 뭐랄까 애들 따라하는 것 같잖아요. 제가 이랬쌈 저랬쌈 뭐 이러면 <laughs> 좀 그렇죠. 그래서 근데 이제 그 경계를 이렇게 올라내리는 게 좀 쉽진 않아요. 왜냐면 내가 아는 언어를 쓰면 잘 못 알아듣는 경우가 있어요, 종종. 그래서 60대, 70대 넘어가신 분들은 저도 이해하기 어려우니까 저 아래 때 친구들은 좀 이해를 더 못하는 거죠. 그래서 사용 언어가 좀 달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그분들에게 조금 더 원하는 건 조금 더 좀 쉽게 편하게 얘기했으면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런 바람이 있는 것이지, 저는 절대로. 왜 제가 또 그러냐면 제가 성질이 좀 욱하는 성질이 있어요. 욱하는 성질이 있는데, 전에 제가 방송을 하는데 생방송 중에 어떤 사람이 와서 저한테 뭐라고 태클을 걸었냐면, 네 얼굴로 어디 아프리카 방송을 하냐고 막 욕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말을 순화해서 한 거죠. 말을 순화해서 한 건데, 네 얼굴로 아프리카 방송을 한다라고 막 욕을 한 거예요. 그래서 너무 황당해가지고, 아니 내가 무슨 연예인도 아니고 내가 얼굴로 방송하는 사람이 아닌데 그게 도대체 무슨 의미냐라고 욕을 했죠. <laughs> 욕을 했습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얘기를 안 했어요. 저도 욱하는 성질이 있어갖고 막 쌍욕을 하면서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는데 너무 열이 받아갖고 막 이렇게 저도 욕을 했습니다. 근데 그걸 이제 유튜브에 올렸어요. 왜냐면 그 부분은 일부이고 그 부분은 일부이고 전체 일부니까 그냥 무시하고 올렸어요. 자, 그랬는데 어떤 한의사 선생님께서 전화가 오셨습니다. 전화가 오셨는데 먼저 자기를 밝히셨어요. 자기가 60대가, 저는 뛰는 뱀띠입니다. 뛰는 뱀띠고요. 사주는 무예요. 네, 좀 달라요. 제 사주는 저기에 보시면 나와 있어요. 유튜브에 보시면 제 사주는 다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한테 이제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가 60대가 넘은 한의사인데, 젊은 친구가 이렇게 사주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쉽지 않은데 참 얘기를 잘하더라. 그러면서 정말 당신은 큰 사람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칭찬하시면서, 자, 그런데 좀 저렇게 들을 수도 있겠지만 내가 아빠 같아서 얘기하는 건데, 그랬더니 제가 죄송한데 저희 아버님이 살아계시면 80세가 넘으셨습니다. 80대 중반이 넘으셔서 저희 아버님이 살아계시면, 그래서 저희 아버님이 살아계시면 80대가 넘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는 아니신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저는 이제 그 얘기에 좀 뭐랄까 좀 아킬레스건 같은 게 있어요. 우리 아버지 얘기나 나이대를 얘기하면 좀 아킬레스, 왜냐면 워낙 늦둥이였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좀 그런 게 있어서 그렇게 딱 얘기를 했는데, 그분의 그 대꾸가 너무 멋있었어요. 그분의 대꾸가 뭐였냐면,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그분의 대꾸가 왜 멋있었냐면, 아, 그래? 그러면 형이라고 생각하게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어떻게 됐든 자신보다 훨씬 어린 친구죠. 20살 이상 어린 친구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어린 친구한테 좋은 마음으로 어떤 조언을 해주려고 전화를 했는데, 거기에 내가 붙여가지고 한다는 소리가, 아, 아버님 나이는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저쪽에서는 좀 안 좋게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그분은 뭐라셨냐면, 그런가? 그러면 형이라고 생각하게. 자, 그런데 이렇게 하면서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자네가 참 크게 유명해질 사람 같은데, 방송에도 많이 나오고 유명해질 사람 같은데, PD들이, 작가들이 당신 유튜브를 다 볼 텐데 그런 욕이 있고 그런 거를 알게 되면 나중에 안 되네. 그러니 그런 건 지우시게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내용들을 찾아서 지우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나도 저렇게 늙어야겠구나. 누군가가 나에게 얘기를 했을 때 나한테 그 사람이 개새끼 소새끼 욕을 해도 그럼 내가 같이 개새끼 소새끼 욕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 그러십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와 좀 내용이 다르시군요. 그러면 어떤 것을 기준으로 그렇게 얘기하시는지 설명해 주시면 제가 세이경청하겠습니다. 세이경청이 이제 귀를 씻고 듣는다는 거죠. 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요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 울컥할 때는 있지만 그렇게 하고 있죠. 그래서 좀 그분 덕분에 그분이 제 방송을 보신다면 선생님 덕분에 제가 많이 많이 발전했고 많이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좀 욱하고 자기 성질을 잘 주체 못하는 사람이었다가 선생님 덕분에 제가 많이 유해지고 많이 넓어지고 그릇이 업그레이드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 제가 성함도 뭐 여쭤봤는데 한의사 선생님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이 자리에 꼭 드리고 싶습니다. 한 1년 전이에요. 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 1년 전이에요. 1년 전. 1년 전 여름? 1년 전 여름입니다. 아마 그분이 제 걸 구독자이실 거예요. 구독자이셔서 아마 이 내용을 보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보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정말 이 자리를 빌려서 제가 이제 사주를 볼 때는 항상 얘기를 하고 제 마음에도 항상 갖고 있지만 이 자리를 빌려서 다시 한번 저에게 큰 깨우침을 주셔서 감사하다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제 강의 아닌 강의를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 서로 얘기를 할 수 있는 방송으로 조금 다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